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지프 랭글러 차량입니다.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레드 색상에 다양한 튜닝이 된 차량입니다. Soft top이 적용되었습니다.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레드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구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패널 보시겠습니다. 안드로이드 시스템과 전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